에어드롭. 가까이 있는 애플 제품 간의 사진, 영상, 문서 등을 전송하는 기능이다. 에어드롭의 특징은 파일을 받기 전 미리 보기용 사진을 보여준다는 것, 9m 이내 여러 기기에 동시 전송 가능하다는 것. 최근 일본에선 에어드롭을 악용한 범죄가 사회 문제다. 이렇게 디지털 기기로 자신의 나체 사진을 전송하는 걸 사이버 플래시라고 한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여러 명이 한꺼번에 피해를 볼 수도 있다.
사실은 바바리맨들이 하고자 하는 그런 성도착적인 욕망과 상당히 흡사한 거죠. 디지털 기기를 이용했을 뿐 욕구 자체는 비슷한 욕구일 가능성이 높죠. 상대방의 이제 반응을 상상하면서 보낼 거예요. 타인의 존재를 보고 보낼 때의 그 반응보다 어쩌면 상상을 하는 게 더 짜릿할지도 모르겠지.
에어드롭을 이용한 사이버 플래시 범죄가 일본뿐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문제가 되고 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
제 여동생이 지하철에서 생판 모르는 남자로부터 에어드롭으로 성기사진을 전송받는 성희롱을 당했는데.
도와주세요. 에어드롭 치안 당했다고 하는데 무서워서 다 거부했다네요. 거부한 메시지도 증거 찾을 수 있는지 아시는 분?
범인이 붙잡혀도 훈방되거나 경범죄로 처리될 가능성이 크다.
전자통신법에 의해 가지고 이제 벌금형 정도는 줄 수 있지만 본인 거를 스스로 알아서 찍어가지고 보내는 건 성범죄로는 인정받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다는 거지.
문제가 반복되자 애플이 해결책을 내야 한다고 촉구하는 목소리가 세계 곳곳에서 나오고 있다. 이에 대해 애플은 별다른 대응책을 내놓지 않고 있다. 현재로서는 각자 아이폰 설정을 신경 쓰는 수밖에 없다. 에어드롭 기능을 꺼놓거나 연락처에 있는 사람하고만 주고받을 수 있게 설정해야 한다. 애플도 보완책을 마련해야겠지만 이처럼 신기술을 악용한 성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법률 보완도 꼭 필요하다는 지적이다.